자, 이제 창세기 마지막 단락 37장에서 50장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은 야곱의 가족 이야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요셉 이야기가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먼저 창세기 37장부터 50장까지의 구성을 살펴보면 37장부터 47장까지 요셉의 이야기가 창세기의 마지막 주요한 스토리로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38장에 갑자기 유다와 그의 며느리 다말의 이야기가 끼어듭니다. 그리고 나머지 48장부터 50장까지는 마치 창세기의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에필로그처럼 맺음 이야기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셉 이야기는 그 자체로도 너무 흥미진진하고 유명한 이야기지요. 이 이야기는 형들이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요셉을 질투하고 미워해서 그를 노예로 팔아버린 이야기입니다. 요셉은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가 온갖 고생을 하게 되고 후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집트의 총리가 되는 것이지요. 한편 요셉이 꿈을 꾸고 또 그가 꿈을 해석하는 이야기가 매우 인상적이어서 요셉을 꿈의 사람, 비전의 사람으로 자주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요셉의 이야기는 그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인내했더니 이집트의 총리 대신이 되었다라는 것을 교훈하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노래하는 시편 105편에서 요셉을 이야기하는 대목이 있는데요. 18절에서 다음과 같이 노래합니다. 사람들은 그 발에 착고를 채우고 그 목에는 쇠칼을 씌웠다. 여기서 새번역 성경이 목에는 쇠칼을 씌웠다라고 번역한 부분에서 목은 히브리어로 네페쉬라는 단어인데 영혼, 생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씌웠다라고 번역한 단어는 히브리 원어에서 들어가다 혹은 나오다 등의 뜻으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즉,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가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힌 요셉은 그의 영혼이 마치 쇠칼에 뚫린 상태와 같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요셉은 이집트에서 종살이를 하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자신이 어릴 적 꾸었던 신비한 꿈을 기억하며 이집트 총리가 되겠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왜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하는지 그 뜻과 이유를 모르고 오랜 세월을 고통 속에서 보냈을 것입니다.
요셉의 생애를 표로 간략하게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요셉은 17세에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보디발의 아내에게 누명을 쓰게 되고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곳에서 요셉이 바로왕의 술을 맡은 시종장과 떡을 맡은 시종장의 꿈을 해몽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왕의 술을 맡은 시종장이 다시 복권이 되어 왕 앞에 나아가게 됐을 때 자신의 억울한 사정을 알려달라고, 그래서 감옥에서 풀려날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지요. 그런데 술 맡은 시종장이 요셉의 해몽대로 감옥에서 풀려나 왕 앞에 나아가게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요셉의 부탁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게 되고 요셉의 나이 30세가 되었을 때에 그가 노예로 팔려온 지 13년이나 지나서야 요셉은 드디어 바로왕 앞에 나아가 그 꿈을 해석하고 감옥에서 풀려나 이집트의 총리가 됩니다. 그리고 요셉의 해몽대로 이집트와 온 세상에 7년의 풍년이 있게 되고 그 이후에 7년의 대흉년이 시작됩니다. 흉년이 시작된 지 2년째 되던 해에 야곱의 아들들, 즉 요셉을 팔아버린 형들이 곡식을 구하기 위해 이집트로 옵니다. 요셉의 형들이 양식을 구하기 위해 이집트에 왔을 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요셉이라는 것을 감추고 형들을 테스트합니다. 그리고는 형들이 자신을 구덩이에 던져놓고 노예로 팔았던 그 22년 전과는 많이 달라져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됐지요. 특히 유다가 베냐민을 대신해서 자신이 스스로 종이 되겠다라고 나서는 모습을 보고는 응어리졌던 요셉의 마음이 녹아져 내렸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형들을 용서하고 아버지 야곱과 더불어 형제들의 모든 가족을 돌보겠다고 약속합니다. 이때 요셉은 형들 앞에서 그동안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던 자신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깨닫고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요셉이 자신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소명을 깨달은 것이 30세 때 애굽의 총리가 됐을 그때가 아니라 훨씬 더 많은 시간이 흘러 아마도 39살 정도 되었을 때 양식을 구하러 온 형제들, 자신을 버렸던 형제들을 만나고 나서야 자신의 그 고난 많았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지요. 창세기 45장 5절에서 7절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책하지도 마십시오. 형님들이 나를 이곳에 팔아 넘기긴 하였습니다만 그것은 하나님이 형님들보다 앞서서 나를 여기에 보내셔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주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 흉년이 든 지가 이태가 됩니다. 앞으로도 5해 동안은 밭을 갈지도 못하고 거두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형님들보다 앞서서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크나큰 구원을 베푸셔서 형님들의 목숨을 지켜주시려는 것이고 또 형님들의 자손을 이 세상에 살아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셉을 이집트에 미리 보내신 섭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7년 대기근의 위기 속에서 야곱의 후손들을 보호하고 지키시기 위해 요셉을 미리 이집트에 보내신 것입니다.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로 있는 동안 야곱의 후손들은 대기근을 피하고 하나님의 언약대로 큰 민족으로 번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요셉의 이야기가 진행되는 중간에 창세기 38장에서 갑자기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유다가 자신의 맏아들 에르를 다말과 결혼시켰는데 에르가 주님 보시기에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죽게 하십니다. 맏아들이 자식이 없이 죽자 유다는 동생 오난에게 형수 다말과 결혼해서 형의 가문을 이어줄 아들을 낳으라고 합니다. 이것은 계대 결혼이라고 하는 고대 풍습인데요. 형제가 아들이 없이 죽었을 때 죽은 형제의 대를 이을 아들을 낳기 위해 다른 형제가 형수 또는 제수씨를 아내로 맞이하여 결혼해야 하는 의무를 말합니다. 그런데 오난이 형수 다말과 결혼을 해서 아들을 낳아도 그 아들이 자신의 가문을 잇는 자신의 아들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고는 자신의 의무를 저버리고 아기가 생기지 않게 합니다. 오난의 이 행동을 하나님께서는 악하게 보시고 오난도 죽게 하십니다. 연속으로 두 아들이 죽자 유다는 셋째 아들 셀라까지도 죽을까봐 겁이 나서 셀라가 어리다는 핑계를 대면서 다말을 친정집으로 보내버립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 유다의 아내가 죽게 되자 다말은 시아버지 유다가 지나가는 길목에서 창녀로 변장하여 유다와 관계를 갖고 아이를 임신하게 됩니다. 유다는 과부 다말이 바람을 핀 것으로 알고 죽이려고 했으나 다말이 자신의 아이를 임신한 것을 알게 되었고 그 아이가 나보다 옳다. 나의 아들 셀라를 그 아이와 결혼시켜야 했는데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유다와 그의 아들들이 보여준 행동은 계대 결혼의 의무를 저버림으로 이스라엘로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는 언약을 소홀히 대하고 있는 방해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반면 당혹스러운 다말의 행동은 언약의 관점으로 볼 때 유다보다 옳은 행동을 한 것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다말이 유다에게서 낳은 쌍둥이 베레스와 세라 중 베레스는 다윗 왕가의 조상이 됩니다. 이야기 자체로만 보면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가 엉뚱하게 요셉 이야기 중간에 끼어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두 이야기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언약이 야곱 집안의 문제로 위기를 겪지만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야곱의 집안 가운데 어떻게 언약이 계속 이어지고 성취되어 가는지를 보여주는 측면에서 오히려 입체적이고 일관된 이야기 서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48장부터 50장까지는 창세기 전체의 에필로그 같은 단락입니다. 창세기 48장은 늙고 병든 야곱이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야곱은 요셉이 이집트에서 낳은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자신의 아들로 삼고 그들에게 다른 야곱의 아들들과 동등하게 유산을 상속합니다. 결과적으로 요셉은 다른 형제들보다 두 배의 몫을 상속받은 것이 되지요. 당시 고대 사회에서 장자, 가장 첫째 아들은 다른 형제들보다 두 배의 유산을 물려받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야곱이 요셉을 실질적인 장자로 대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7년 대기근의 위기에서 야곱과 형제들을 돌보고 살린 요셉은 하나님의 언약을 보호한 사람입니다. 언약의 보호자 역할을 한 요셉이 실질적인 장자의 역할을 한 것이지요. 이후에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각각 이스라엘의 12지파 중 하나의 지파를 이룹니다. 또 이 이야기에서 인상적인 것은 므낫세가 형이고 에브라임이 동생인데 야곱은 그것을 알고도 일부러 팔을 엇갈리게 내밀어 동생 에브라임에게 오른손을 얹어 축복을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기준이 인간의 기준, 인간의 자격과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은혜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이후에 에브라임 지파 사람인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 사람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들어가 그 땅을 정복하게 됩니다.
이어서 창세기 49장은 야곱이 아들들을 불러놓고 예언자적 축복을 하는 장면과 야곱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을 향한 축복이자 예언자적 기도는 이스라엘의 역사 전체를 통해 성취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중 유다를 향한 야곱의 축복은 매우 중요합니다. 야곱은 유다를 축복하면서 유다 지파의 사자이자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왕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49장 9절에서 10절 말씀. 유다야, 너는 사자 새끼 같을 것이다. 나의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어먹고 굴로 되돌아갈 것이다. 엎드리고 웅크리는 모양이 수사자 같기도 하고 암사자 같기도 하니 누가 감히 범할 수 있으랴. 임금의 지휘봉이 유다를 떠나지 않고 통치자의 지휘봉이 자손 만대에까지 이를 것이다. 권능으로 그 자리에 앉을 분이 오시면 만민이 그에게 순종할 것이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이어진 언약이 이제 이스라엘 지파를 형성할 12 아들들에게로 이어지면서 그 언약의 끝, 성취의 자리에 왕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을 예고하고 있는 순간이지요. 다음으로 창세기 50장에서는 요셉의 유언과 그의 죽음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야곱의 죽음으로 요셉의 형들은 다시 두려움에 빠집니다. 자신들이 저지른 잘못으로 요셉에게 보복을 당할까 두려웠던 것이지요. 그러나 요셉은 형들이 자신을 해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것을 선하게 바꾸셔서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셨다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다고 고백하며 형제들을 안심시킵니다. 아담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자신이 선악을 판단하는 자리에 앉으려고 했지만 요셉은 자신이 하나님을 대신하려 하지 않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용서와 화해의 자리였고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구원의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서 유언을 남깁니다. 요셉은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언약대로 가나안 땅에 돌아가게 될 것을 예언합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후손들이 요셉의 유골을 가지고 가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장사할 것을 부탁하지요. 이후에 요셉의 유골은 그의 유언대로 가나안 땅, 세겜 땅에 묻히게 됩니다.
야곱의 자녀들을 다시 살펴보면 첫째 루벤으로부터 시작해서 막내 베냐민까지 야곱의 아들들은 모두 12명이 됩니다. 그런데 야곱의 11번째 아들 요셉이 이집트에서 아스낫과 결혼하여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야곱의 축복을 받으며 야곱의 아들들의 주의를 얻게 됩니다. 그리하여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각각 이스라엘의 한 지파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왜 이스라엘을 13지파라고 하지 않고 12지파라고 할까요? 이후에 성경을 계속 읽어보면 알게 되겠지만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 레위 지파는 따로 땅을 분배받지 않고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여러 곳으로 흩어져 살면서 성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맡게 됩니다. 그래서 구약의 맥락 안에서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분배받은 12개의 지파를 따라 이스라엘의 12지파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이 12라는 숫자는 육신의 혈통적 가문을 의미하는 숫자라기보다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전체를 가리키는 영적 의미를 가진 상징적 숫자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구약의 예언서와 신약의 전체를 우리가 함께 쭉 통독할 때 앞으로 그것들을 확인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 중요한 부분은 창세기 38장에서 유다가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중 베레스는 다윗의 10대 조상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는 유다 지파, 다윗 집안의 후손으로 오시게 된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창세기의 마지막 부분 요셉 이야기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야곱 가족의 이야기를 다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창세기 37장부터 47장까지 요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이야기의 중심 주제는 야곱 집안의 미움과 불화로 죽을 뻔했지만 언약의 후손을 돌보는 자로서 준비되고 쓰임받는 요셉의 이야기이지요. 그리고 그 이야기 중간에 삽입된 38장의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는 언약을 소홀히 여기는 야곱 집안의 문제와 그 위기를 대표적으로 유다 집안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야곱 집안의 연약함과 불순종으로 위기에 처할 수 있는 이 언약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한 역사를 쉬지 않으시고 이집트 땅에서 요셉을 통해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또한 동시에 하나님은 다말이라는 연약한 여인의 파격적이지만 기지 넘치는 행동을 사용하셔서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고야 말겠다는 그 하나님의 열심을 보여주십니다.
즉 창세기 37장부터 47장까지의 이야기는 언약을 돌보시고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이 주인공이신 이야기이지요. 그리고 창세기 48장부터 50장까지는 앞으로 펼쳐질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 이스라엘의 역사가 어떻게 펼쳐질 것인지를 야곱의 예언을 통해 예고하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까지 창세기의 주요한 흐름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창세기는 태고의 역사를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창조를 이야기하고 타락을 이야기하면서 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상에 고통과 슬픔과 죽음이 존재하게 되었는지를 설명합니다. 바로 죄의 문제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사람과 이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구속, 곧 회복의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그 이야기의 본격적인 시작은 아브라함이라는 한 족장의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왕을 위한 백성 이스라엘을 준비하기 시작하십니다. 자, 이제 이 영상을 보는 것에서 그치지 마시고 직접 성경을 읽으면서 이 놀라운 이야기, 온 세상을 향한 참된 진리를 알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경험해 봅시다.